요즘은 어찌 이렇게 옷도 이런게 없 어몽어스는 어떻게 알았냐고 처음에 어떤 애들을막어몽어스몽어스던데 응. 오빠 줘봐 받아줄게 잠깐만 있어 <목소리> 무지개 어몽어스는 라건 없지 아. 아. 엄마 여기 빨간색 방금 만들어 놓은 거 어디갔어? 엄마 아, 아니 엄마 네. 아니 엄마 어 응. 엄마 응. 오빠 오 오빠 호랑이 오 이거 엄마가 만든 게 별로라고 생각하는 거지? 그 네, 엄마 잘 하고 있잖아. 다리는 안만들죠 다리도 만들어볼코볼까들 엄마 거 너무 안 돼? 네. 왜? 좀 어울리지 않 참.

지금까지는 연습 게임이었어 진짜 실력 발휘는 바로 지금부터야 <laughs> 그 뭐야? 어? 머리카락? 너무 딱딱해 머리 이세 가지 중에서 골라봐. 사과. 김은 있어 김? 김도 있지 김. 색칠할까? 안돼 먹는 건데. 당근도 있고 감자도 있고. 어 이것도 예쁘다 이런 거 해보고 싶다. 다 <laughs> 이렇게 돼야 되는데, 뭐할까 이거를... 시에해는데 도마 줄까? 도마? 어 그것보다 더 작게 해줘 뭐써 도구? 일로와 여기 로와 아, 아, 이거 그런걸로 하면 안되는게어떻게 아, 그래. 그래. 비슷하지 못 먹었어 아. 어, 어. 그또말 먹어보고 싶다. 나. 이따가 눈을. 어때? 열때 먹을 때니고 빼고 해? 먹을 때 이렇게 잡고서 악 먹는 거지. 한번 먹어보고 싶다. 다 만들고 같이 한번 먹어보자. 나는 먹어볼래.

소시지 맛있지? 응. 이거 <laughs> 오빠 저 어머. 엄마, 지훈이 저거 맛있다보다 <laughs> 어, 어, 네, 가 제일 맛있었고, 그 다음에 어, 엄마가 좋다. 해준 거, 그 다음 소시지. 아니야, 아빠가 해준 거가 맛있다고 해도 엄마는 괜찮아. 아니, 그래. 엄마 해준 게더 좋아. 아유. 아유.